고향이 혹시 충북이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
네. 네, 옥천이에요.
네네.
아, 옥천이에요?
옥천이라고.
네네, 옥천군 청산면 예곡리.
오. 네.
그러면 수식어가 하나 더 붙네요.
음.
이제 충북의 딸, 군산의 며느리.
네.
며느리.
며느리, 그죠.
네.
충북 옥천이 낳고 군산에서 거의 뭐 길렀다 정도죠.
네. 네.
옥천에서 낳았으니까요.
그리고 KBS에서 날개 달아주고.
예. 네, KBS에서
예.
어, 자, 그럼 이제 어떤 노래를 또 들어볼까요?
어, 신명나게 준비했습니다. 강원도 아리랑.
잠시만요. 아니, 충북의 딸이고 군산의 며느리고
예. 네네네.
어.
네.
현모양처인데 갑자기 이제 강원도까지 가시는 거예요? 너무 전국구로 이곳저곳 다 쑤시는 거 아니에요?
저는 뭐 이렇게 마다하지 않고 땅끝 마을까지 갈 <laughs> 지금 마음이 있기 때문에 다 예.
어. 야, 도를 다 통합하셨네.
We are the world.
<laughs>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 아주까리 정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열나는 콩밭은 왜 아니 열고 아주까리 이 동백은 왜 여는가. 아리아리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행복하신 만큼 소리 질러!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다 주막집을 지고 정들이 먹기만 기다린다. 다같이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한 번 더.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올 장르가 가능하거든요.
네.
뮤지컬, 뭐 발라드, 트로트, 뭐 민요 다 가능하니까 많이들 불러주세요.
음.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예, 요새 세일 기간입니다. 예.
네, 지금 비수기라서 저렴하게 가고 있습니다.
네.
예.
<laughs>
<laughs>